이주호 국무총리 직무대행 유감스럽다.
네.
국회가 강행 처리를 한 거에 대해서 유감스럽고 전 정부 때 특검법에 반대한 국무위원이 상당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다음 국무회의에서 법안 처리하실 거를 제안드린다. 이번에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발언을 듣고 이재명 대통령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얘기할 분은 말씀해 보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김석우 법무부 차관, 유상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김선호 국방부 차관, 이진숙 방통위원장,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 등이 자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음. 예.
각 부처의 이익을 대변한 이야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이제 김선호 국방부 차관 같은 경우는 내란특검법에 외환유치죄가 들어가 있는데 외환유치죄 수사는 좀 과도하다. 이게 이제 국방부의 아마 민원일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김석우 법무부 차관 같은 경우도 검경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미 기소한 사람들도 있어서 겹칠 수 있다.
음.
뭐 이런 얘기 역시 마찬가지로 법무부 차원의 이제 민원 사안인 거죠. 예, 자기 부처의 얘기를 한 거에 좀 가까워 보입니다.
음.